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 일요일을 맞이해서 오늘 이제 울주군에 퇴비를 배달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거는 이제 울주군에 있는 영농조합에서 만들고 있고요. 이 상표명은 이제 반딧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총이 있는 것은 이제 앞집에 요 반딧불, 요거 유박 말고 요 반딧불이 있는 퇴비가 요게 저희가 33포, 앞집에 20포 하니까는 총 53포가 되고, 요거 이제 대박, 아니, 유박이죠. 대왕 유박이라는 그런 회사에서 만든 거 5포는 저희 겁니다. 요거 이제 내일 아침에부터 이제 비가 온다 그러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비닐을 씌워 가지고 딱 보관하면은 가장 좋고, 이걸 묵히면 좋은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길거리에 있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걸 또 예전에 보니까는 어느 분 또 가져가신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긴급하게 이약가로 해가지고 이걸 다 옮겨야 됩니다. 여기 딱 20호만 남겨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촉박합니다. 이거는 올해 할 게 아니라 내년, 그냥 아니면 이제 가을에 이제 보통 보면 이제 배추나 무 이럴 때 한번 뿌리려고 하고요. 올해 거는 저희가 다 작년 거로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거 또 이걸 옮겨 놓으려고 하면 또 기존에 있는 거를 또 옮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복잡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비를 안 맞히고 이렇게 처마 밑에 갖다 놓는 게 제일 좋은데, 뭐 시골이나 어디든 마찬가지로 이렇게 공간이 여유가 많다면 좋지만 공간이 여유가 없기 때문에 비닐을 씌워야 됩니다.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것은 이걸 올려놓기 전에 미리 해놨던 그 장소를 또 정비를 해야 됩니다. 그쪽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매년 그 쌓아두는 곳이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퇴비를 이제 하는데, 이게 이제 작년 겁니다. 이게 현재 날짜는 지금 여기 없는데, 이게 2023년도 2월 달에 저희 울주군 같은 경우에는 구정 전후로 해서 가져오는데 올해는 좀 빨리 온 것 같습니다. 2월 3, 4일 나왔거든요. 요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쥐가 쏠아 가지고요. 벌써 여기도 많이 좀 이게 바닥을 흘려 가지고 요거를 일부러 바닥에 이제 뿌리고 나무에 뿌리고 요걸 다시 또 옮겨 놔야 됩니다. 요게 또 한 30포 되거든요. 작년에 제가 다른 분 거를 안 하신다 그래 가지고 100포를 신청했더니 너무 많아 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갖고 정리를 하는 것도 문제지만은 너무 많이 쌓여 놓으면은 이게 가축분이기 때문에 그 쥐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요것도 정리를 지금 바로 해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 가지고 일단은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업을 하다가 이게 지금 총체적 난국이 뭐냐면은 저쪽 위에서 내려오는 이 밭에 있는 흙이나 물이 나갈 자리가 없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계속적으로 물이 고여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떡이 지는 현상은 이렇게 물골이 형성되지 않고 여기가 높지 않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 상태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여기도 두더지굴이 계속 있고 아니면 쥐굴도 있어서 이거를 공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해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고요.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여기 유공관이고 일반 파이프인데 이걸 연결시켜서 물이 이쪽으로 내려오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나가도록 그렇게 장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 목적은 뭐냐면은 매년 보면은 여기가 물이 고이는 것도 있고 쥐가 있는 것은 문제가 심각한 거거든요. 그래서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예전부터 이걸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더 이상 미루다가는 여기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유동관은 묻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이쪽 나가려 그러면은 여기가 지대가 좀 높아야 되거든요. 지대가 높으면서 돌이 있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뭐 하려고 하냐면 여기 비닐이나 그런 것도 좋은데, 비닐의 부분은 이게 부직포입니다. 부직포. 부직포는 이제 물이 스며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깔아 가지고 위에서 내려오는 흙이 이 공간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요거를 자르고 합니다. 자르고 여기다가 연결시켜서 더 이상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어요. 일반 이제 수로 공사나 아니면 바닥 공사의 공통점은 물꼬를 잘 잡아야 됩니다. 물꼬를 잘 못 잡으면은 매년 이런 고생을 하게 돼 있고, 이것도 저도 이제 이 자리만 벌써 한 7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서 이제 이왕 어차피 하는 김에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물이 여기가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안 되겠죠. 이게 여기서 까는 것보다는 이건 수평을 잡고, 이건 나중에 되면 자연적으로 흙이 심화될 테니까 여기다가 이런 바닥에 이제 보드블록입니다. 이게 주워온 거거든요. 이렇게 깔아 가지고 다시 공사를 해야 됩니다.
위에는 밑에 바닥을 제일 중요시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여기 있는 거 이런 건 그냥 간단하게 끝날라 그랬는데 문제가 자꾸 커지는 게 시골 일입니다. 이게 한번 손을 대면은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똑같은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시골 일이라는 것이 원래 한번 손대기 시작하면은 끝이 없는데 하더라도 표시가 별로 안 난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새로운 퇴비 여기를 갖다 놓을 예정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가장 간단하게 이 방법이고, 여기서 이제 말리는 방법인데 지금 일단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일을 혼자 하다 보니까 진도도 안 나가고, 그리고 이 퇴비 가축분이 지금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물기가 많아요. 보니까 올해는 아직도 덜 마른 것 같고 훈숙이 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20kg짜리가 굉장히 무거워요. 진짜 20kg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조금 가볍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못하네요. 현재 시간이 오후 한 5시 한 반 됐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구름도 잘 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비가 올 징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녁에 약 한 30에서 한 40 정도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 하루 종일 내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빨리빨리 하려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저거를 마무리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제 길바닥에 있는 거는 마무리 못하고 여기서 덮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하든지 아니면 또 다음 시간에도 해야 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골 일을 이렇게 하다가 마무리 안 되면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다음에 하기가 시간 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하여튼 뭐 이건 제 일이고 누구한테 맡길 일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구정 며칠 안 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년에 시작하는 일이 이제 퇴비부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퇴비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밭에 나가셔서 일할 준비를 갖추셔야 됩니다. 저희도 오늘 이거 가지고 하루 종일 힘들었더니 진이 쭉 빠지네요. 자, 오늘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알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